쿵한 것이 나왔잖아요. 바쉐론 콘스탄틴 시계.
아, 진짜 저도
저는 이거 알고 계셨어요, 이 브랜드? 전 몰랐는데.
시계는 삼성입니다.
몰랐어요.
<laughs>
<laughs> 서 씨랑 이제 만났을 때 그 서 대표랑 그 시계를 선물한.
원래 사업가였고 계엄 이후에 계몽이 되었는지 유튜브로 하신 서모 씨.
<laughs> 그렇죠. 그 성호 씨가 착용한 시계를 보면서 그 시계 뭐예요? <laughs> 라고 물어보면서 시작됐다는 거 아니에요.
그러니까 만났는데 대표님 되게 높으신 분이야.
네.
그 시계 어디 거예요? 그러면 풀러줘야 될 것 같지 않아? <laughs> 오씨, 들어야겠다.
<laughs> 네.
약간 그런데 내가 해외 나가고 할 때 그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은데.
그런 식으로.
너무 이건 추측의 영역이긴 합니다만 괄호 안에 너무 많은 것들이 포함되어 있는 거야.
예.
그래서 그분이 김건희한테 돈을 좀 받았다. 돈을 받아서 대신 사준 것이다.
그렇죠.
그런데 그냥 사는 것도 원래 5천만 원짜리 시계인데 나는 좀 VIP라서 싸게 살 수 있다 라고 했었고, 판매하는 사람한테 이야기를 했더니 그럼 스위스 본사에 이야기를 하겠다.
예.
스위스 본사에 물어봤더니 다시 연락이 오면서
그렇죠. 영부인지 어떻게 하냐.
그랬더니 통화를 시켰다.
<laughs> 예.
김건희와 직접 통화를 시켰다. 김건희가 이야기를, 나 김건희 맞다. 나 영부인 맞고요. 할인 부탁합니다.
아, 이런 말씀 좀 드리긴 뭐한데 좀 짜친다고 해야 되나요?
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.
<laughs> 아니 김건희 맞고요.
짜쳐 죽겠어.
VIP 할인해주세요라는 얘기를 했다라는 것 자체가.
진짜 국격이 훅훅 떨어지는 소리네요.
예.